2025년에 시작된 고흥군 포두면의 민관협력 복지사업 포두면 희망 빛 프로젝트가 포두면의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한 대표 복지서비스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포두면의 지역사회 봉사 프로젝트인 박살나고는 포두면 사무소, 길두교회, 포두면 지역사회 보장협의체가 협력 추진하는 신규 민.관 협력 복지사업으로 지난 3월부터 6개 마을 30가구를 대상으로 서비스를 제공했다.
안녕하십니까. 포두면장 유상훈입니다. 포두면 희망 빛 프로젝트 사업은 금년 3월부터 시작한 민관협력사업으로 포두면과 길두교회 그리고 포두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협력하여 추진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홀로 생활하는 저소득 어르신과 거동이 불편한 중증 장애인 가구 중 6개 마을에서 5가구씩 총 30가구를 선정하여 도움을 드렸습니다. 이 사업을 통해서 주택의 전기시설은 배전반부터 시작해서 전선, 콘센트, 그리고 전등까지 전체적으로 교체해드렸으며 지방과 마당은 물론 창고까지 대청소를 해드렸습니다. 그 외에도 전체 마을 주민을 대상으로 효도사진을 촬영해서 액자에 담아 전달해드렸습니다. 이 사업은 전기 분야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길두교회 정훈 목사님이 함께 하셔서 추진할 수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우리 포두면의 어려운 이웃을 위해 재능 기부는 물론이고 봉사단까지 직접 꾸려서 도움을 주신 정훈 목사님, 그리고 함께해 주신 봉사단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길두교회 정훈 목사입니다. 희망빛 프로젝트의 시작은요, 사실은 시골의 목회자로서 부임해서 7년차 되면서 어떻게 하면 우리 교인들뿐만 아니라 이 지역의 주민들과 함께 만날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부터 시작됐고요. 그러다가 작년에 결정적인 계기는 당산마을에 우리 면사무소 복지팀에서 에어컨하고 또 전자레인지를 설치해주는 그런 작업의 전기 지원 사업을 갖다가 너무 열악한 환경 속에 있는 어르신들의 가정을 보면서 비단 이 가정뿐만 아니라 면사무소와 함께 이 사업을 확대할 필요가 있다 생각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박살나고 세 가지 목표를 시작하고 있는데요. 밝히고 살리고 나누고. 밝히고는 전기 사업을 통해서 그 가정을 밝힌다는 의미이고요. 살리고는 그 가정을 청소하고 환경을 개선함으로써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자 함이고요. 나누고는 우리가 줄 수 있는 자그마한 선물이나 또 효도 사진 등을 통해서 함께 나누려는 목표를 가지고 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6개 마을을 실시했는데 포두 지역의 전 마을을 대상으로 실시하려고 합니다. 늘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포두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장 유병석입니다. 우리 협의체는 포두면의 어려운 이웃은 우리가 돕겠다는 모토로 2017년도에 발족하였으며 그동안 1억 6천만 원의 좀도리 성금을 모아서 매년 우리 지역의 어려운 이웃을 도와왔습니다. 올해 처음 시작한 희망빛 프로젝트 봉사에 우리 협의체도 함께 할 수 있어서 참 좋았으며 앞으로도 우리 지역의 어려운 이웃을 도우며 모두가 살기 좋은 포두면을 만들기 위해 다 같이 노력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희망의 빛을 비춘다는 취지의 3대 핵심 사업으로 진행된 프로젝트는 첫째 밝히고 사업으로 전등, 전선 및 콘센트 등을 교체해주고, 두 번째는 살리고 사업으로 집 안팎 청소, 찢어진 방충망이나 고장난 문짝을 수리하는 봉사활동을 전개했다. 봉사단의 세 번째 프로그램 나누고 사업은 어르신들이 필요로 하는 생필품 지원, 맞춤형 복지상담, 마을 주민을 대상으로 하는 영정사진용 효도사진을 찍어 액자에 담아 전달하는 활동을 전개했다. 희망빛 프로젝트는 정부 지원 없이 순수 민간 재원으로 진행되었는데 길두교회 1,100만 원, 포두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좀도리 성금 900만 원 등 2천만 원의 재원과 길두교회 50여 명의 교인들로 이루어진 희망빛 봉사단원들의 자원봉사로 진행되었다. 특히 희망빛 프로젝트의 핵심 봉사활동인 전기 분야 공사는 전기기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길두교회 정훈 담임 목사의 재능기부와 각 분야의 재능 있는 분들의 도움을 받아 주민들에게 각종 서비스를 제공했다. 서비스를 받은 마을 어르신들은 10명이 넘는 사람들이 와서 하루 종일 집안의 전선과 전등을 교체하고 콘센트와 전등 스위치도 편한 위치로 옮겨주고 집안과 마당, 창고까지 청소해줘서 정말 감동했다며 봉사단의 고마움을 전했다. 류상훈 포두면장은 이번 활동을 통해 전기설비가 노후된 취약계층 가구의 안전을 확보할 수 있었고 어르신들의 생활환경 개선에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모두가 안전하고 희망의 빛이 가득한 포두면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짐했다.